근데 이번에 열만한 것 같은데? 궁극기도 잘 마무리를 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질 수 없는 한타를 만들어냈고, 그러니까 이 매치업은 딱 그거 하나만 생각하면 돼요. 6레벨 전에는 이 라인이 밀려서 불리하고 6레벨 이후에는 좀 뚜벅이 vs 뚜벅이가 아닌 챔피언이기 때문에 궁홍 때문에 뭔가 혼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는 게 좀 많이 단점인데, 솔직히 말해서 안 죽으면은 오리가 나쁠 게 전혀 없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후반에 갔을 때. 그래서 안 죽고 무난한 라인전을 어떤 식으로 하냐, 그걸 좀 메인으로 할 거고, 우선 초반 라인전 같은 경우에는 아지르가 W 라인 그냥 대놓고 밀면은 그걸 막을 방법이 없거든요. 이게 이 푸시력을 못 따라가, W로 인한 라인 푸시를. 그래서 저거를 막자, 이거를 무시하고 상대를 좀 많이 때려줘야 돼요. 이 W를 이렇게 낭비를 시키는 거지. 그리고 상대가 라인을 못 밀게, 이게 핵심이에요. 라인을 상대가 편하게 밀어버리게 되는 순간 이 오리아나가 진짜 불리해지거든요. 왜냐면 상대가 2렙 먼저 찍은 다음에 스킬을 통해서 견제를 하게 되면은 진짜 어지러워요. 근데 이렇게 사이드로 빠진 다음에 W가 없는 곳에서 계속 딜교환을 유도를 하면은 비슷비슷하게 라인을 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 비슷하게 미는 게 핵심인 거죠. 그냥 그러니까 봐봐요. 2렙 찍은 다음 뭐가 문제냐면은 상대가 되게 멀리에서 저를 때리려고 할 거예요. 이때 거리 조절을 하면서 안전한 라인전을 지향을 해야 되는데 방법이 또 하나 있어요. Q를 찌르려고 할 때 이렇게 앞으로 나와가지고 라인 치고 빠지면은 또 비슷한 딜교환 구도가 나와요. 상대가 도랄링 2퍼잖아요. 근데 이러고 다음 Q가 쿨이 기니까 이때 여기서 딜교환이 한 번 더 나오는 거지. 편하게 라인을 못 밀게 하면은 비슷한 딜교환 구도가 형성이 됩니다. 이 난입이 터지는 타이밍 때, 난입이 있을 때마다 앞으로 나가면서 비슷비슷한 딜교환 해주고, 그냥 Q 쓰면은 그때 이 타이밍 때 앞으로 나와서 푸시를 하면은 상대가 생각보다 편하게 라인을 못 밀어요. 이렇게 맞아야 되는 거지. 아지르가 원하는 구도는 이건 절대 아니었을 거예요. 이제 이후부터는 저도 스킬 쿨 타임이니까 뒤로 빠져가지고 파밍하고, 이 정도면 굉장히 만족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봐봐요. 거리를 주면은 아지르가 편해지는 거예요. 우선 집 편하게 못 가요. 한번 막아줄게요. 아마 이거는 먼저 라인 밀고 집 갔다 온 쪽이 좀 더 편할 것 같긴 하네요. 이 라인 밀어주고 리콜 타임 잡아줄게요. 아, 근데 오늘 기본적으로 CS 좀 많이 못 먹긴 하는데, 이제 이러고 집 가면은 먼저 집 간 쪽이 유리한 상황. 라인 홀딩 박아도 크게 상관없어요. 어차피 상대로 집을 가야 되기 때문에 이 홀딩이 그렇게 위협적인 것도 아니고, 상대로 그거 알고 그냥 무리하게 안 하죠. 집에 갔다 와서 연은 구매해준 다음에 다음 라인전 구도 보도록 할게요.
지나가네요.
우선 top이 이쪽으로 갱킹을 간 상황이다 보니까 상대편 정글러는 이제 역갱에 대한 걱정 없이 미드에 갱킹을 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때는 라인 최대한 당겨주고 이제는 정글러가 좀 보였죠.
처치했습니다.
그냥 아지르한테 딜교환 안 당해주고 뒤로 빠져있도록. 아지르 입장에서는 이 지금 가지고 있는 mana 한 번 전부 소모한 다음에 집을 가고 싶어하는 입장이니까 굳이 딜교환할 필요 없이 뒤로 빠져있고, 우선 뽀삐가 좀 이상한 갱킹 올 수 있으니까 와드 하나 박아준 다음에 라인 복귀하겠습니다. 거리 조절하세요. 지금 아지르 그냥 딜교환하고 싶어서 난리거든요. 그냥 이건 봐봐. 이제 이러면은 어차피 제가 먼저 집에 갔다 온 순간 텔포 쿨 타임도 빨리 돌고 상대 입장에서는 집 갔다 와서 텔을 타야 돼요. 굳이 지금 해줄 필요가 없습니다. 라인 당겨주면서 천천히 기다려줍시다. 이제 한 이 정도 상황이 오면은 우리가 나쁠 건 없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템이 나오기 전에 진짜 많이 좀 불리한 매치업이라 생각을 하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상대가 좀 편하게 라인 못 밀게 어차피 한두 번씩 압박을 좀 하겠습니다. 이 라인이 당겨진 상태에서 집을 가기 싫어하는 거기 때문에 이 당긴 상태의 라인 유지를 하면 답답할 수밖에 없고, 상대가 집을 가려고 하면 앞으로 나와서 푸시를 하면서 집을 못 가게끔 리콜을 끄는 식으로 플레이를 할게요. 우선 뽀삐 입장에서는 지금 이 미드가 마음에 안 드는 상황이고 bottom도 지금 레오나가 안 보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라인을 당긴 상태에서 갱킹 안 당했게끔 플레이하고 있고, 지금 만약에 상대가 갱킹을 오면은 thank you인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역갱 할 수 있게끔 좀 게임 설계를 하고 있는데 상대를 호락호락하게 당하진 않네요. 그냥 계속 라인 푸시 해주면서 상대가 지금 못 가게끔 유도를 해줄게요. 이 상태로 계속 유지를 하게 되면은 뽀삐가 답답해요. 뽀삐가 미드 상황 안 좋네? 이러면 미드를 배제하고 게임 플레이해야 되다 보니까 경우의 수가 줄어들게 되고 할 수 있는 플레이가 많이 없는 거죠. 계속 라인 푸시 해주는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저런 갱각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아 까비, 데프트는 데프트다. 저렇게 bottom 직선 갱각이 좋은 이유가, 야 말도 안 돼. 큰일 났다. 직선 갱각이 좋은 이유가 그냥 미드가 먼저 라인 밀고 있으니까 좀 편해서도 있거든요. 상대는 루트가 많이 없거든. 좀 많이 편한 것도 있고. 우선은 이 판은 이거 갈게요. 상대 아지르가 어차피 이 마방을 가기만 하면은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마방 가면서 무난한 성장을 위한 아이템 구매를 했고, 보시면 이렇게 초반에 주도권 잡고 텔 잘 타면은 상대가 텔 쓸만한 각도 안 나오고 이렇게 집 같아서 텔 쓰게 되는데, 저는 웨이브 딱 두 마리만 놓치고 그냥 라인 복귀 하는 거예요. 크게 차이가 없는 거지. 그냥 텔을 상대는 좀 버리게 되는 거예요. 아 근데 문제가 이제는 bottom 라인전 세나 같은 챔피언을 져버리게 되는 순간 막 레오나 미드로 올라오면서 압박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딜간에도 밀리지 않고, 봐봐. 상대가 지금 보시면 아이템 양피지랑 이 포션이에요. 이렇게 되면 제가 라인전 딜간 계속 해주면은 상대가 포션이 없어가지고 알아서 말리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가 그거지. 이 레벨 6을 찍은 다음에 오는 이 로밍 각 때문에 내가 좀 복잡해질 수 있다. 그게 문제인 거죠.
그래서 하지만 좀 잘 바꿔각을 다행히 커버가 잘 됐네요.
적이 학살 중입니다.
봐봐, bottom이 저게 저런 챔피언이 나오면은 그냥 라인전을 져버리는 순간 답이 없는 거여서 난 세나를 그냥 왜 하는지를 모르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진짜 하는 사람도 아닌데 심지어 이게 그냥 bottom이 솔킬을 따이면 계속 따일 수밖에 없는 진짜 실력적인 라인이어서 어쩔 수가 없더라고. 뭔가 이런 게임 나오면 이런 게임 좀 빡센데 진짜 잘해봅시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커버가 됐네요. 그래서 저희가 바루스를 물기 좋은 조합이다 보니까 bottom이 좀 따이더라도 게임에 대한 변수를 만들 수 있긴 해요. 천천히 가봅시다. 지금 피마나 많이 없으니까 최대한 조심해주고. 난 이게 좀 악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게, 다행이다. 뽀삐가 보였네. 이러면 가도 되겠다. 좀 게임 자체가 주도권이 많이 없어서. 아이고, 이런. 뭐야. 잘하면? 나이스. 오야, 나이스. 이게 또 미드 팁 중에 하나인데, 상대가 딱 라인, 상대가, 그러니까 이거예요. 내가 만약 얘였으면은 이 라인을 밀고 집에 갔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때 한번 뒤로 빠진 다음에 상대가 집 가는 거 보이면 그때 나와서 미드를 먹는 거죠. 이제 이러면은 미드 손해가 거의 없죠. 대충 먹은 다음에, 오, 올라프가 그래도 아까 잘해줘가지고 한번 감사히 <laughs> 잘 기다려주네요. 뽀삐도 죽었고 솔직히 말해서 이제 궁도 돌았고 죽을 만한 타이밍은 아닌 것 같아서 라인 더 먹어준 다음에 집 가도록 할게요. 이제 여기서 약간 깡인가 아닌가인데, 뽀삐가 만약에 미드 올 것 같으면 집 가는 거고 아니면은 집 안 가는 건데, 전 한 획 더 밀도록 할게요. 뽀삐가 아직 레벨 5에다가 좀 파밍 더 할 시간이 필요하다 생각을 해가지고, 생각을 해가지고 한 획 더 밀기로 결정을 했고, 잘 큰 올라프가 bottom에 로밍을 가면서, 갱킹을 가면서 게임이 더 유리해졌네요.
학살 중.
이제 이러면은 이 바루스가 난처한 게, 바루스는 결국 뚜벅이 챔피언이기 때문에 이렇게 물기 편한 올라프나 오리아나 막 자크 같은 게 커버리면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굉장히 제한되고 라인전을 박살내버리지 않은 순간 게임은 안 굴러가고 답답해지는 구도가 나오게 되는데, 솔직히 바루스가 답답해질 수밖에 없는 구도가 나온 게 올라프가 너무 잘 컸어요. 뽀삐가 챔피언 자체가 그냥 파밍을 안 하고 갱킹을 다니면서 좀 많이 굴리는 챔피언인데, 그 갱킹에서 한번 실패를 하고 올라프는 상대 뽀삐를 죽인 다음에 죽이고 난 이후에 파밍까지 했다 보니까 레벨 차이가 많이 벌려졌는데, 뽀삐가 좀 게임을 어떻게든 뒤집고자 전령 같은 걸 많이 먹어주고 있네요.
우선은 근데 이게 답답한 게 보시면은 오리가 뚜벅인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아지르 상대로 불리한 게 레벨 6 이후에 토스가 많이 불리한데 top이랑 bottom이 라인을 먼저 못 미니까 이 미드 주변 시야는 당연히 먹을 수가 없게 되고 그냥 진짜 완전 뒤로 빠져서 파밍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완전 뒤로 빠져서 파밍을 하게 되면 상대 아지르 쪽에 턴이 나와요. 뭐 상대를 라인을 다 밀어놓은 다음에 견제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 로밍을 가서 게임을 푼다든지 이런 견적이 나오게 되는데 그래서 게임이 좀 많이 답답할 수밖에 없는 거죠. 봐봐요. 이게 이런 견제각이 나오는 게 먼저 라인을 밀 수 있어서 나오는 거거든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호응 내면서 마무리했고, 이런 게임은 bottom을 풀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bottom을 죽일 수 있는 성장을 하는 게 낫습니다. 확실하게 합시다. 확실하게. 내가 로밍을 가봤자? 이 확실하게 안 될, 100%라는 생각이 안 드는 라인은 절대 가지 마요. 그냥 무조건 내 성장. 봐봐, 이거 제가 아까부터 하지 말자 했던 이유가, 아, 되게 잘했다. 봐봐, 이렇게 뽀삐가 역갱을 가면 차이가 나버리는데 이런 거 가면 안 되거든.
제압되었습니다.
오히려 상대가 더 성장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구도가 나오게 되는 건데, 제가 이래서 이런 각을 좀 많이 안 좋아해요. 그래도 잘 커버가 됐네요, 한 개는. 나름대로 다행인 것 같고, 어차피 근데 솔직히 바루스가 그렇게 유성 바루스는 위협적이지 않아서 게임 자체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아, <clears throat> 근데 확실히 이름이, 아, 근데 잘한다 진짜 데프트. 근데 솔랭 기계야 기계. 아, 형사봐 그런 거 쓰지 마라. 어그로 빼지 마라. 아니 니가 와서 어그로를 끌고 있냐 무슨. 근데 이거 대시 할게도 이거 썼잖아 그거. 플래시 없나? 아니야, 더 하지 말자. 레오나 안 보인다. 야, 진짜 그 라인 진짜 어지럽네. 살았네? Good. 만족. 상대 압박해주면서 잘 굴리고 있고. 아, 저거 가세요. 괜찮아요. 이게 bottom에 안 터지게끔 bottom에 붙어있어야 되는데 어질어질하네요. 천천히 갑시다. 어차피 조합은 굉장히 좋아요 저희가.
야, 이게, 와, 이게 넘어가지네. 아, 야. 아, 근데 미아핑이 너무 늦게 찍혔어. 다 온단 찍혀가지고 이게, 아. 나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씨, 근데 진짜. 게임 너무 어지러워졌어. 나 죽었으면 안 되는데, 절대. 아, 근데 이것만 안 죽었으면 게임 절대 안 졌을 것 같은데, 뭔가? 야, 근데 진짜 미아핑 너 너무 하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야, 그래도 솔직히 아직 진 건 아니긴 한데. 아, 이게 안 죽었으면 진짜 안 진 말였거든, 내가. 씁쓸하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그냥 조합이 아무리 데프트해도 안 되거든, 이건. 근데 문제가 지금 미드 1차 피가 많이 없다는 거랑 제 플래시가 사용이 되는데 죽었다는 거예요. 이러면은 상대가 이제부터는 bottom 1차 깼으니까 미드 잡으려고 계속 미드 오면서 압박을 할 텐데 아지르가 안 보인 것도 이거 저는 이거 낚시 확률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그냥 어떻게든 숨어가지고 레오나 위치 숨기면서 게임 굴리려고 하는 것 같은데 진짜 안 죽는 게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요. 지금부터 이제 미드가 분명히 많이 늘어질 상황이기 때문에 진짜 극한의 집중력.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봐봐요. 이게 진짜 그냥 무조건 미드를 잡으려고 할 거고 미드가 시간 한번 벌기만 하면은 그냥 무조건 저희가 이득을 굴릴 수밖에 없거든요. 저렇게 아무리 원딜이 바루스 데프트여도 조합 자체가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어도. 이제는 게임 흐름이 너무 없고 솔직히 말해서 진짜 거의 안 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황이 많이 유리한 것 같네요. 그리고 이건 내 겁니다. top으로 와세요. 아, 이게 1차 HP가 없는 게 너무 아쉽다. 깨질 수밖에 없는 타워인 것 같아.
이거를 근데 진짜 가장 현명하게 게임을 이기는 방법은 상대가 미드 밀라고 할 때 이니시아존 자크가 미드 오면서 바루스 물고 한타를 계속 하는 건데, 만약에 1차 깨진 다음에 얘네가 저희가 인원수를 제대로 못 맞추게 되면은 상대가 운영을 굴릴 수가 있어요. 이 봐봐, 1차를 깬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고 들어오면은 우리가 그거를 받아치는데 손해를 보면서 싸울 확률이 진짜 높아지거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근데 싸움에 대한 변수, 유일한 변수가 시야를 바탕으로 낚시를 하고 그걸로 게임을 이기는 방법인데 지금 좀 그런 게 생긴 게 문제라는 거죠. 그냥 우린 이렇게 흩어지면 안 돼. 그냥 뭉쳐가지고 죽여야 돼. 봐봐요. 이렇게 1차를 밀고 시야를 바탕으로 압박을 100% 하러 들어올 테고 저희는 무조건 그걸 이겨야 돼. 그리고 경험치 먹지 마세요. 서포트 경험치 줘봤자 의미가 없기 때문에. 봐봐, 이 지금 자크 위치 보이죠? 이니시를 안 열고 싸움을 피하고 저렇게 그냥 파밍을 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상대가 막 4대5 한타나 이렇게 열어볼 수밖에 없는 구도가 나오게 돼요. 그래서 무조건 먼저 뭉친 다음 싸움을 했어야 되는데 파밍을 한번 해버리는 순간 턴이 상대편 쪽으로 완벽히 넘어가 버린 거죠.
제압되었습니다.
솔직히 조합 자체가 너무 유리하긴 해가지고 질 것 같진 않긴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진짜 그냥 상대가 바루스가 한번 죽어버린 순간 그 순간 솔직히 할 게 없는 조합이어서 이 솔랭은 솔직히 말해서 바루스가 안 좋은 게 상태가 좀 지금 많이 세기도 할 뿐더러 바루스가 한 번도 안 죽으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아무리 라인전을 잘 굴려도 라인전에서 스펠을 사용하라 그래지고 스펠을 사용하면 저희가 그걸 노리면서 게임이 굴러가는 구조가 나오기 때문에 상황이 할만하다는 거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음 템으로는 밴시 갈게요. 밴시 가면은 안 죽는단 마인드여서 이거 간 다음에 뭉쳐가지고 용한타로 갑시다. 집 갔다 와가지고 아이템 뽑은 이후에 천천히 가도록 할게요. 지금만 낚시 안 당하면 돼요. 이런 거만 안 당하면 돼. 이런 거만. 그냥 저희는 변수 없게끔 그냥 뭉쳐가지고 다니기만 하면은 게임을 질 수가 없는 궤도에 돌입을 한 거예요. 봐봐. 결국 이 원딜이란 라인이 경험치를 둘이서 먹기 때문에 한 번 죽어버리는 순간 레벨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좁혀지게 되고 다른 솔로 라이너보다 레벨이 낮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후반에 좋긴 한데 이 bottom들이 항상 막 상체 게임, 상체 게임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이제 미드로 치고 나가면서 용쪽 시야 먹으면 되죠. 5대5는 절대 안 져요. 이 올라프를 죽일 만한 데미지도 없을 뿐더러 지속 데미지가 강해가지고 그냥 뭉쳐가지고 가기만 하면 돼요. 저희는 사이드 웨이브 관리할 필요 없어요. 한타 한 번만 이기면 게임 끝나는 조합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빨리면 문제라는 점. 나는 세나 있든 없든 큰 차이 없다 생각하는데 그냥 무난하게 주기로 하네요. 이 솔랭, 이것도 솔랭의 묘미죠. 솔랭이라는 게 아무리 진짜 이기는 방법을 나 혼자 알고 있어도 그렇게 행동을 해도 모르는 사람이 분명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 라인이 또 한 건을 해주네요. 우선은 top 밀어주면 상대 입장에서 좀 급하게 만든 이후에 만약에 좀 무리해서 온다고 하면은 bottom에 싸움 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아직도 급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런 것도 물만하죠? 충격파 제대로 들어갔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그냥 질 수가 없는 조합. 야, 궁을 진작 쓰지! 아니, 호호호. 참, 역시 이 세나라는 챔피언을 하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지금 메타에 즐기고자 하는 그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잘하는 사람 아직까지 못 보긴 했습니다. 근데 그냥 이제 붙어가지고 자크가 그냥 사이드 안 가도 돼요. 상대가 그냥 바루스가 미드 오는 거 보자마자 미드 뭉쳐가지고 이니시 계속 열기만 하면 상대 싸움을 할 수밖에 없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싸움을 하면 질 수가 없는 조합이에요. 그냥 계속 싸움 열면 돼요. 반응 속도도 상대가 살짝 아지르가 잘 큰 것도 아니어서 빠르지도 않고, 자크도 지금 알고 있잖아. 봐봐. 이거 이 사람도 지금 게임 판을 읽은 거예요. 그냥 이거 열기만 하면 안 지겠는데? 바루스 플래시 있어도 어차피 그냥 물기만 하면은 아무리 플래시 있어도 솔직히 탱커들이 저 유성 바루스를 무서워하진 않거든요. 압박 계속 같이 해주면서 게임 굴릴 생각 해주도록 할게요. 봐봐, 이런 거 열면 돼요. 이런 거 poking 안 맞고 열면은 질 수가 없어요. 그냥 상대도 답을 알고 있죠. 어차피 이거 우리가 그냥 무난하게 갔을 땐 답이 안 나온다. 어떻게든 뭉쳐가지고 poking한 다음에 다른 쪽에서 먹을 각을 보자. 서로 사이드를 안 가는, 이게 요즘 약간 이게 메타 같은 건데, 메타가 그냥 사이드 안 가고 이런 식으로 미드 많이 뭉쳐가지고 게임 많이 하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전령이나 바로 이런 게 좋아지다 보니까 그런 것 같기도 해요. 야, 너무 아프다. 근데 이번에 열만한 것 같은데? 궁극기도 잘 마무리를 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질 수 없는 한타를 만들어냈고, 이제는 바로 먹은 다음에 게임을 끝내면 상대가 할 수 있는 플레이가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냥 바루스가 딱 솔랭에서 만나는 이유가 딱 저거예요. 그냥 상태가 세가지고.
이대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기서 딱 유일한 변수가 사이드 가면 상대가 성장할 시간 주고 바로 poking 막 사이드에 가면 저희가 자신감 있게 한타를 열 수 있는 찬스가 없잖아요. 그게 딱 문제인 건데 그냥 이미 자크가 사이드 안 가고 뭉치면 이기는 걸 알아버린 순간 게임을 지기가 힘들 거예요 아마. top이 여기서 진짜 사이드 괜히 욕심내면서 게임 비비면 문제인 건데 저희가 뭉치면 질 수가 없는 조합이어가지고 아마 안 질 것 같네요. 이 top이랑 미드 깎아 돌리면서 천천히 가겠습니다. 자크가 지금 top wave가 좀 많이 밀려있다 보니까 이건 받아먹을 수밖에 없는 웨이브에서 가고 있으니까 이 타이밍만 조심하고 네, 뒤로 빠진 이후에 천천히 가줄게요. 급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어차피 유리한 조합은 게임이 가도 똑같이 유리해요. 그래서 그냥 이런 것만 조심하면 돼요. 지금 미드로 뭉쳐야죠, 올라프. 자크도 보이시죠? 한 웨이브 어쩔 수 없는 웨이브 지금 처리를 한 다음에 미드로 뭉치고 있는데 네, 아마 이쪽은 시야가 다 있을 겁니다. 조심해야 돼요. 미드 뭉쳐가지고 한타. 바루스가 거의 플까지 빠졌기 때문에 이 플래시가 있는 자크가 물어버리면은 답이 없죠. 와, 근데 그 와중에 확실히 알고 있어 이거를. 봐봐요. 지금 poking했을 때 가장 위협적으로 때릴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생각을 해본 다음에 세나를 계속 지속적으로 때려주고 있잖아요. 이게 유일하게 한타를 변수를 만드는 방법이거든. 이 플레이 너무 좋다. 이쁘다. 저희는 그냥 이 무지성으로 게임을 해야 돼요. 그냥 들어가면 이기는 거야. 질 수가 없는 거지 그냥. 우선 최대한 안정적인 포지션 잡아주고 이 바루스가 있을 만한 위치에 좀 궁을 잘 꼽을 수 있는 곳으로 갈게요. 아마 상대도 포기하려고 할 거예요. 이거를 굳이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포기하고 여기서 시간 벌자는 느낌이거든요. 왜냐? 바론 버프인 시간에 우리가 대치를 하면 되게 좋잖아요. 대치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타워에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타워 밖에 있는 곳에서 싸움을 하게 되면은 손해를 안 보면서 할 수가 있거든요. 약간 시간을 버는 거지. 근데 문제는 시간을 벌어봤자 유리한 거 없다는 점. 어차피 돌려깎는 것도 많고 이 시간이 가면 갈수록 바루스가 살 확률은 굉장히 낮아진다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확실히 좀 잘하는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아 뭐야, 집을 내가 나 텔로 올라 했는데. 아, 당황스럽네.
근데 우선 바론 쪽 보는 게 낫긴 하겠네요. 이게 poking 조합의 유일한 변수를 만들 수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 어떤 얘기냐면은 상대가 이제 저희가 밀타워가 없으니까 상대방 막 억제기 타워 쪽 깊은 곳으로 가야 되잖아요. 상대가 가장 싸우기 좋아하는 곳이란 말이야, 저기는. 근데 이 바루스가 poking을 쪽에 잘 맞추면서 이 아지르의 토스를 통해 이니시를 연다고 하면은 그 유일한 변수긴 한데 우선 천천히 2차부터 깎아내리도록 할게요. 어차피 바론 시간도 많이 남았고 바론 쪽에서 한타를 한번 진다 하더라도 시간이 좀 많기 때문에 충분히 여유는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이거 그냥 쭉 밀어줄게요. 아지르가 지금 성장 어차피 해봤자 큰 차이도 없고. 네. 오, 나이스! 드디어 한 건 해주는구나. 좋습니다. 야, 카이사! 쉴드가 좀 많이 큽니다, 이제. 방심을 한번 해버린 순간 게임이 아마도 좀 많이 유리해진 것 같고. 이거 밀어야지, 그냥. 아예.
적을 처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리할 필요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간만 볼게. 안 되겠다. 그만하자. 바로는 1분 남아서 굳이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보이긴 하네요. 이제 집에 갔다 와가지고 그냥 여기서 하나 딱 생각하기 딱 하나예요. 그냥 진짜 poking 이 오리아나 3방 맞고 시작한 거 아니어서 카이사 죽어도 되고 세나 죽어도 돼요. 진짜 저만 안 죽으면은 저 두 명이 죽어도 한타를 무조건 이길 수가 있거든요. 최대한 안정적인 포지션에서 진짜 잘 해봅시다. 이제 상대가 이미 밖으로 나와버리는 순간, 타워가 없는 곳으로 나와버리는 순간 자크의 사정거리 아니에요. 무조건 다 자크의 사정거리를 벗어날 수가 없게 되고, 그냥 게임이 형 진짜 이 싸움을 해야 되는 구도가 나와버리는 건데 싸움을 하면 게임을 못 이기는 싸움을 해야 돼. 그러면 진짜 잘 싸워야 되는데 템 차이가 나버리고 조합 차이가 나버리는 순간 진짜 잘 싸우는 건 좀 많이 힘들거든요. 이렇게 그냥 변수 있을 만한 행동을 안 하면 돼요. 뭐 부시에 숨어있을 것 같다든지 막 이렇게 좀 생각이 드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진짜 그냥 안 하고 밖에서 주워먹기만 하면은 상대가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막 CS를 먹는다 이런 생각할 필요 없이, 아, 상대가 할 게 뭐 있을까? 그거 하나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저였으면 여기 숨어있어요. 이런 거 숨어있다가 막 진짜 레오나 궁이나 바루스 궁 들어오면서 이니시 하는 거밖에 없고, 그것만 안 당하면 그냥 이렇게 나와버리는 순간, 이니시 열려버리는 순간 답이 없거든. 그냥 올라프가 치자고 하는 이유가 쳐서 부르면 되는 거예요. 치면 상대가 나와야 되고 나오면 질 수가 없다는 마인드인 거지 그냥.
그냥 한타 열어야 돼요. 한타. 한타 열면 됩니다. 그냥 막 열어도 돼요. 막. 진짜 그냥 막 열어도 돼요. 막. 어차피 안 들어요, 상대. 그냥 진짜 바론을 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무조건 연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어중간하게 맞으면 안 좋아요. 그래, 열어도 돼요. 열어도 돼요. 바로 노플이죠? 아니야, 이거는 좀 어중간하게 계속 하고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한타를 열어버리는 순간 답이 없는 상황이고 이대로 게임이 아마 끝날 것 같아요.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고, 예, 수고하셨습니다.